우리 쎄미 미용했어요. 엄마가 잘라줬어요. 우리 쎄미 꽁지가 아주 예술이다. 내 꽁지 봐. 일어나봐. 일어나. 나 일어나봐. 꽁, 꽁, 꼬리 봐. <gasps> 꼬리가 예술이야, 예술. 엄마가 이제 미용 실력이 조금씩 늘고 있어요. 움직이지 않으면 제대로 좀 깎을 텐데. 쎄미, 이제 옷 입어야지. 미용했으니까 추워. 미용했으니까 우리 쎄미 간식 하나 줄게. 자, 우리 쎄미. 자, 간식. 자, 하나. 하나 더. 자, 네네. 로또도 일로 와. 간식 먹게. 자, 로또 어딨어? 로또, 니 거 여기 있잖아. 자, 이제 하나씩 다 미용해야지. 한꺼번에 힘들어서 못하겠네. 아이고, 맛있어. <laughs> 그래도 쎄미, 쎄미야. 쎄미 미용했으니까 엄마가 조그만 거 하나 더 줄게. <laughs> 바리깡 자국이 많이 났네. 하도 움직여가지고 그냥 쎄미는 너무 움직여. 네네. 뺏어 먹으려고 그러지. 왜 승질났어? 쎄미야, 왜 승질났어? 어? 옷이 마음에 안 들어? <laughs> 왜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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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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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그래? 어? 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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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이. 엄마 봐. 이쁘기만 하네. 이쁘기만 하네. <laughs> 쎄미, 엄마 간식 하나 더 줄까? 그쵸. <laughs> 간식 하나 더 먹고 싶어요. 좀 내려와. 거기 앉아야지. 거기 앉아서 기다려야지. 거기 앉아. 하나도 앉아. 하나 앉아야 돼. 거기 앉아. 앉아. <laughs> 쎄미, 옳지. 바닥에 앉아야지. 자, 쎄미 미용했으니까 쎄미 먼저. 옳지. 자, 네네 거. 자, 로또 일로 와. 로또도 하나 더 먹어. 이리 와. 로또, 얼른 와. 얼른 와. 왜? 얼른 와. 옳지. 얼른 빨리 와. 빨리 와. 얼른 와. 네 거야, 이거 네 거. 아유, 새끼들한테 다 양보하느냐고. 얼른 먹어. 이제 그만 먹어. 밥 먹어야지. 이제 요즘 밥을 안 먹어요, 그냥.